K9 천둥포, 인도-파키스탄 전쟁의 전설. 중국 무기를 산산조각낸 압도적 위력. 안녕하세요 여러분. 글로벌 방산의 선두주자 소식을 전하는 잡식왕입니다. 지금 세계는 숨을 죽이고 인도와 파키스탄의 전운이 감도는 국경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미사일이 하늘을 가르고 전투기가 격추되며 핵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운 이 긴박한 순간. 그런데 여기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주인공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K9 천둥 자주포. 이 전설적인 무기는 인도-파키스탄 전쟁의 한복판에서 중국산 무기를 산산조각 내며 세계 방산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숨막히는 전쟁의 전말을 파헤치고 K9 천둥포가 어떻게 글로벌 안보의 게임 체인저로 떠올랐는지, 그리고 중국의 SH-15 자주포와의 운명적 대결에서 어떤 압도적 승리를 거둘지 심층 분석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 세계가 경외하는 방산혁명, 그리고 전쟁의 최전선에서 빛나는 K9의 전설. 지금부터 여러분을 전장의 한복판으로 초대합니다. 인도와 파키스탄의 갈등은 단순한 국지전이 아닙니다. 이는 두 핵보유국이 맞붙은 전 세계 안보를 뒤흔드는 초대형 드라마입니다. 1947년 분리 독립 이후 양국은 카슈미르 지역을 둘러싼 세 차례의 전쟁을 치렀고 지금도 그 불씨는 꺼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2024년 하반기 카슈미르에서의 테러와 국경 충돌이 폭발하며 전쟁의 서막이 열렸습니다. 지난달 22일 인도령 카슈미르의 휴양지 파활감에서 끔찍한 총기 테러가 발생했습니다. 관광객과 민간인을 노린 이 공격으로 26명이 목숨을 잃고 17명이 부상당했습니다. 인도 정부는 즉각 파키스탄을 배후로 지목하며 강경 대응에 나섰습니다. 파키스탄인의 비자를 전면 취소하고 파키스탄 상품 수입을 차단했으며 심지어 우편 교환까지 중단했습니다. 이에 파키스탄은 우리는 무관하다 며 맞대응에 나섰습니다. 인도 항공기의 영공 진입을 금지하고 무역을 전면 중단했으며 인도인 비자까지 취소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인도는 파키스탄으로 흐르는 인더스강 지류의 물길을 차단하며 경제적 전략적 타격을 가했고 파키스탄은 이를 전쟁 행위로 간주하며 핵공격 가능성까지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양국은 미사일을 주고받으며 전투를 벌였고 파키스탄은 인도의 최신의 라팔 전투기를 격추했다고 주장하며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제 카슈미르 국경은 화약고입니다. 전 세계가 숨을 죽이고 이 전쟁의 다음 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쟁의 진짜 주인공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K9 천둥 자주포와 중국의 SH-15 자주포가 펼치는 운명의 대결입니다. 이 전쟁의 한복판에서 대한민국은 단연 돋보입니다.
인도는 서방과 한국산 첨단 무기를 대거 도입하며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빛나는 별 K9 천둥 자주포. 이 무기는 단순한 포병 장비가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기술력, 혁신, 그리고 불굴의 의지를 상징하는 전설입니다. K9 천둥포는 2017년부터 인도에서 K9 바드라라는 이름으로 현지 생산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200문 이상이 인도군에 배치되었으며 앞으로 500문 이상이 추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 무기의 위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최대 사거리 40km, 로켓 보조탄 사용 시 50km 이상, 분당 68발의 초고속 연사력, 적의 방어망을 순식간에 초토화. 고산지대, 사막, 극한 환경에서도 완벽한 기동성과 안정성. 동시 탄착 사격 MRSI 여러 발의 포탄이 동시에 목표를 강타해 적을 무력화. 2020년 중국과의 라다크 국경 분쟁에서 K9 바드라는 이미 그 위력을 증명했습니다. 혹한의 고산지대, 험준한 지형에서도 K9는 완벽히 작동하며 인도군의 신뢰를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이 전투에서의 성공은 추가 도입 계약으로 이어졌고, 인도는 K9의 현지화 비율을 80% 이상으로 끌어올리며 자국 방산 산업의 혁신까지 이끌어냈습니다. K9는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이는 인도군의 전략적 유연성을 높이고 카슈미르 국경의 군사적 균형을 뒤바꾼 게임 체인저입니다. 대한민국의 기술이 인도라는 신흥 강대국의 운명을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파키스탄은 중국산 무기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주력 자주포는 SH-15, 중국이 자랑하는 155-52 구경장 차륜형 자주포입니다. 중국은 SH-15의 사거리가 40km, 로켓 보조탄 사용 시 70km에 달한다고 떠들썩하게 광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현실은 냉혹합니다. SH-15는 K9 천둥포에 비해 치명적인 약점을 안고 있습니다. 느린 연사속도, 사격 전 스페이드 고정 작업이 필수이며 수동 조작으로 인해 발사 속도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취약한 방호력 육륜 트럭 기반의 설계는 산악지대에서 유리할지 몰라도 장갑과 내구성이 K9에 비해 턱없이 부족합니다. 미흡한 자동화. K9의 최첨단 자동화 시스템과 달리 SH-15는 구식 운용 방식에 의존합니다. 실전 경험 부족. K9는 라다크 분쟁 등 실제 전장에서 검증되었지만 SH-15는 아직 이렇다 할 전투 이력이 없습니다. 놀랍게도 중국은 SH-15가 K9를 능가한다고 주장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를 과대 광고로 일축합니다. SH-15는 부품 수급, 유지보수, 그리고 신뢰성 면에서 심각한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파키스탄군은 SH-15를 잔무 카슈미르 고원에 배치하며 호기롭게 전력을 과시하지만 험준한 지형과 극한 환경에서 이 자주포가 과연 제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이제 전 세계가 주목하는 순간입니다. 인도-파키스탄 국경에서 K9 천둥포와 SH15 자주포가 정면으로 맞붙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포병 대결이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과 중국, 두 방산 강국의 기술력과 명예를 건 세기의 대결입니다. K9 천둥포는 이미 전 세계 9개국에 수출되며 그 우수성을 입증했습니다. 폴란드, 호주, 노르웨이, 핀란드 등 NATO 국가들마저 K9의 성능에 경외를 표하고 있습니다. 반면 SH-15는 중국군의 PCL-181 자주포의 수출형으로 실전에서 검증된 적이 거의 없습니다. 만약 이번 전쟁에서 K9이 SH-15를 압도한다면 이는 중국 방산의 허상을 세계에 드러내는 결정적 순간이 될 것입니다. K9의 강점은 단순한 스펙을 넘어섭니다. 초정밀 사격 K9는 동시 탄착 사격으로 적의 방어망을 단숨에 무력화합니다. 신속 기동 사격 후 즉각 이동해 적의 반격을 회피하는 shoot and scoot 전술의 정석. 극한 환경 적응력 고산지대, 사막, 혹한에서도 완벽한 성능을 발휘. 승무원 보호 견고한 장갑으로 생존성을 극대화. 반면 SH-15는 산악지대에서의 운용 경험이 부족하고 자동화와 정밀도가 떨어지는 치명적 약점을 안고 있습니다. 2020년 라다크 분쟁에서 K9 바드라가 보여준 압도적 성능을 떠올려보세요. SH-15가 그에 맞설 수 있을까요? 답은 이미 명확합니다. K9 천둥포는 이 전쟁의 진정한 승자가 될 것입니다. K9 천둥포의 성공은 단순히 하나의 무기 수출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방산의 글로벌 제패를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K9 외에도 대한민국은 K2 흑표 전차, 천무 다연장 로켓, FA-50, 경공격기 등 세계가 탐내는 첨단 무기들을 잇따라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천무 다연장 로켓은 중동과 유럽에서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으며 단숨에 글로벌 방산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현무 미사일은 초정밀 타격 능력으로 적의 심장을 겨누며 한국의 전략적 억제력을 세계에 각인시켰습니다. 그리고 곧 공개될 KF-21 보라매 전투기는 스텔스 성능과 supercruising 능력으로 F-35와 J-20을 위협하는 동아시아의 새로운 제왕이 될 것입니다. 한국 방산의 강점은 무엇일까요? 기술적 완성도 세계 최고 수준의 정밀도와 신뢰성, 실전 검증 실제 전장에서 입증된 성능, 합리적 가격 미국과 러시아 무기에 비해 비용 효율적, 신속한 납기와 지원 고객 국가의 신뢰를 사로잡는 완벽한 사후 서비스. 폴란드는 K2 전차와 K9 자주포를 대거 도입하며 한국을 방산의 메카로 칭송했습니다. 호주는 천무 로켓을 선택하며 한국의 기술력을 극찬했습니다. 심지어 인도와 같은 신흥 강대국도 한국 무기를 주력으로 삼으며 글로벌 안보의 판도를 뒤바꾸고 있습니다.
파키스탄은 과거 미국산 무기에 의존했지만 최근 미국과의 관계 악화로 중국산 무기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JF-17 전투기, J-10C, SH-15 자주포, 각종 드론과 미사일까지 파키스탄군의 무기고는 중국산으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이 선택은 치명적 실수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중국산 무기는 저렴한 가격을 앞세우지만 기술적 완성도와 신뢰성에서 심각한 한계를 드러냅니다. JF-17 전투기는 라팔이나 F-16에 비해 엔진 성능, 전자장비, 무장 탑재 능력이 떨어집니다. SH-15 자주포는 부품 수급과 유지보수 문제로 현지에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번 전쟁을 통해 중동과 아프리카 시장에 자국 무기를 홍보하려 하지만 실전에서의 빈약한 성과는 그 꿈을 산산조각 낼 가능성이 큽니다. 파키스탄의 중국 의존은 단기적 전력 증강에는 도움이 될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기술적 자립과 운용 효율성을 저해하는 독이 될 것입니다. 반면 한국과의 협력을 선택한 인도는 K9 바드라를 통해 군사력과 방산 산업을 동시에 업그레이드하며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만약 인도-파키스탄 전쟁에서 K9 천둥포가 중국산 SH-15를 압도한다면 이는 단순한 전투의 승리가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 방산의 글로벌 위상을 영원히 각인시키는 역사적 순간이 될 것입니다. K9의 성공은 다른 국가들에게도 강렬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한국산 무기는 믿을 수 있고 강력하며 미래를 바꾼다. 이미 한국은 세계 방산 시장의 새로운 리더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K9, K2, 천무, FA-50, 그리고 곧 등장할 KF-21까지 한국의 무기들은 기술, 성능, 신뢰성의 삼박자를 갖추며 글로벌 안보의 중심에 섰습니다. 인도와의 협력은 그 시작일 뿐입니다. 중동, 동남아, 유럽, 심지어 아프리카까지 한국 방산은 전 세계로 뻗어나가며 평화와 안정을 지키는 든든한 동맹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인도-파키스탄 국경에서 K9 천둥포는 전 세계를 향해 포효하고 있습니다. 중국산 무기를 산산조각 내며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자존심을 우뚝 세우는 이 전설적인 무기. K9는 단순한 자주포가 아닙니다. 이는 한국인의 땀과 열정, 혁신과 도전이 담긴 결정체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대한민국 방산의 위대한 순간입니다. K9 천둥포가 세계를 뒤흔드는 이 역사적 장면을 놓치지 마세요. 아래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최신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K9 천둥포가 SH-15를 완전히 압도할까요? 댓글로 뜨거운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친구, 가족, 동료들과 공유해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기술력을 전 세계에 알립시다. 함께 외칩시다. 대한민국 방산, 세계 제일.